안녕하세요. 아탬줌입니다. 오늘은 토즈 스웨이드 로퍼 리뷰입니다. 여러분은 여름을 좋아하시나요? 저는 여름을 좋아합니다. 여름엔 편한 느낌을 선호하는데요. 그래도 어느 휴일 느낌을 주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. 저는 그런 날 로퍼를 신습니다. 그중 여름엔 네이비가 손이 많이 가네요. 저는 여름에 카라 없는 기본 티를 좋아합니다. 린넨 셔츠에 신는 것도 좋아합니다. 저는 네이비 로퍼 and 데님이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. 전 기본 아이템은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선호하는데요. 로퍼는 어떤 제품을 구매해도 큰 차이는 없을 것 같네요. 어느 여름 시크한 도시남자가 되고 싶다면 준비하세요. 로퍼는 사계절 가능한 아이템입니다. 조금은 힘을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좋은 소식 생기시면 구독해주세요. 어른분들이 편해서 토즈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? 이 제품 아니더라도 한 번쯤 신어보시길 바랍니다. 부모님 선물로도 좋습니다.